왜냐면 돈보라 패션 많아.
아, 돈보라 패싱이 많아요?
근데 뭐냐면
오늘 날짜까지 해서 총 수익이 얼마 정도 되나요?
한 칠백칠십
칠백칠십이요? 그 장벽이 굉장히 낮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것은 확실하다.
내가 을 그렇게 딱 해주면은 안정감을 느껴요.
세팅을 일주일 안에 다 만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바로 그냥 이렇게 수익이 만들어지죠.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돈보라입니다. 오늘은 되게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어요. 여러분들 제가 그 서초감자님이랑 같이 현금 흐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한 적이 있을 겁니다. 어, 저희는 주로 이제 알파 투자로 부동산을 하고 이제 베타 투자로 이제 주식이나 아니면 공모주, 스팩주 이렇게 하곤 하는데요. 그것으로 결과를 냈던 서초감자님이 지금 강의하고 있으면서 수익을 실제로 냈던 분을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방 중소도시에서 살고 있고요. 십이 년차 직장인이고 두 아이 키우고 있는 월독이라고 합니다. 네, 닉네임으로 말씀드릴게요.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왜, 왜 월독인가요?
그 월급 독립운동가라는 거를 줄여가지고 월독이라고 했었어요. 네.
음, 아, 저희 채널을 처음에는 어떻게 알고 보신 거예요?
저는 돈보라님을 알았었어요. 월부 활동을 할 때.
아, 맞아요.
그러다가 유튜브 알고리즘에 떴는데 임장하시는 그런 것들이 나왔었어요.
음.
제가 이십사 년도 말에 수도권 사급지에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종잣돈이 좀 많이 모자란 상태였고 못한 상태에서 이십오 년도에 직장이 좀 사정이 안 좋아서 월급이 줄어들 거를 알고 있었거든요. 투자도 못하고 이 년 반 동안 했는데 성과도 안 나왔고 현금은 들고 있는데 녹고 있는 게 보이고, 아 정말 뭘 해야 될까 되게 많이 당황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이제 알게 됐던 거예요. 강의가 이런 게 있다. 이 강의하기 전에는 에이아이 같은 걸로 이제 블로그 글쓰기랑 쇼츠 만들기 막 여러 가지 해봤거든요. 구독료 내고 강의료도 내고 해서 했는데 이게 바로 수익이 안 나와요. 그래서 저는 당장 현금 흐름이 필요한데 그게 되게 답답했죠.
외벌이를 하세요?
어, 아닙니다.
아, 맞벌이로 버실 때는 월 얼마 정도 버셨어요?
제가 한 사백 정도 번다고 치면 제 아내가 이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적지 않네요. 그중 저축은 얼마 정도 하세요?
저는 그래도 이백만 원은 꼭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저축은 또 적네요.
나중에 애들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너무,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에이아이 관련된 뭐 쇼츠가 블로그로 월 백만 원 번다 이런 컨텐츠가 너무 많잖아요. 강의들이 많고. 음. 저희도 사실은 썸네일이 그렇잖아요. 처음에 저희를 컨텐츠를 통해 봤을 때 사기꾼이라는 생각은 안 드셨어요?
제일 사기라고 아니라고 느꼈던 거는 서초감자님이 이걸로 서초동에 매수했다라는 게 전 되게 크게 다가왔어요.
<laughs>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등기를 못 친 상태에서 이렇게 시드를 모으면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음. 실제로 공모주를 시작한 게 언제?
그러니까 삼월부터 강의를 들었으니까 맞습니다.
아.
이십오 년 삼월.
일기 분, 일기 수강생이고 제가 삼월부터 시작했으니까.
음, 음.
그리고 그게 아시는 것처럼 세팅이 되고 나서 이렇게 수익이 나는 구조니까 세팅하기 까지도 시간이 좀 걸렸고, 근데 그게 금액이 되게 작았죠. 만 오천 얼마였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저밖에 가-, 계좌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번이었나?
음.
그때 에이유 브랜즈라는 브랜드가 있었는데 그때 한 팔만 팔천 원?
음.
구만 원 좀 안 되게 벌고 나니까 이게 모이면 되겠구나라는 게 느껴진 거죠, 그때부터.
음. 그때도 시, 팔만 원, 구만 원 하실 때도 시드는 있었어요?
그때는 지금보다 더 적었어요.
음.
왜냐하면 그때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개별주에 묶인 게 있었다 보니까 제가 가용할 수 있는 시드 자체가 많지 않았었어요.
지금은 몇 개이십니까?
저 일곱 개 운영하고 있어요. 네.
와, 시드는 얼마 정도 되나요?
지금은 개별주 정리해서 이억 오천 정도를,
제일 궁금한 것은 이십오 년 삼월부터 지금 이제 촬영한 날짜가 십일월 이십팔일인데 오늘 날짜까지 해서 총 수익이 얼마 정도 되나요?
한 칠백칠십?
칠백칠십이요?
네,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안 그래도 같이 지하철 타고 오면서 같이 매도했어. 근데 나보다 더 수익, 나는 왜냐면 매도하다가 저희 한번 사진 한번 찍을까 해가지고 <laughs> 사진 찍다가 내가 매도를 좀 늦게 했어. 근데 먼저 매도를 더 빨리 해가지고 나보다 수익이 더 좋았어. 이십사만 원 있나요?
내년에는 수익을 어느 정도 기대하고 계십니까?
이것보다는 한 두 배 정도는 벌지 않을까?
왜냐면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갈 게, 그 전에 개별 종목에 많이 돈이 묶여가지고 그 전에는 시드가 없었어. 그러니까 최근에 그 멘토링을 하면서 야, 개별 종목 이거 정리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거 공모주 하셔라 라고 해서 지금 최근에 이 시드가 만들어진 거고, 그러니까 원래 일억 정도였고 지금 이제 더 늘어나서 이억 오천이 된 거잖아요.
그럼 이제 십이월부터 이제 좀 폭발적으로 더 어, 나오시겠네요.
그렇죠. 음.
어.
그러면은 공모주, 스팩주, 부업 빼고 연 모으는 돈은 얼마 정도 되세요?
그러니까 제가 한 달에 이백씩 아까 말씀드렸던 저축액으로 생각하니까 그것만 보면 한 이천사백 정도만 본다고 생각하는 거죠.
삼, 음, 음, 정도.
그래서 저도 이거를 시작했던 이유 자체가 이백만 원을 저축을 꼭 해야겠다라는 게 되게 절실해가지고 내가 나중을 도모할 수가 없겠다는 생각이 너무 커서 이백만 원 지키기 위해서 다른 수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게 되게 강했거든요.
음.
전 그게 되게 큰 동기부여였다고 생각해요. 다행히도 감자님 도움 많이 받아가지고 시스템 만들고 조금 더 여유로워졌죠.
어쨌든 지금 블로그를 해보셨고 그다음에 에이아이 쇼츠를 해보셨는데 그걸로 그 같은 수강생 중에 결과를 내신 분들을 본 적이 있으세요?
지금도 단톡방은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음,
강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한 번씩 수익을 내신 분들이 있어요. 수익 창출이라고 얘기하시면서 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저도 거의 일 년 가까이 봐왔는데 그러면서 이제 팡 터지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음, 음,
그걸 보고 끝까지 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음,
저희 공모주 하는 것보다는 훨씬 수익 클 수 있는데 안정적이지 않다라는 게 되게, 저희는 아시겠지만 이 터치 몇 번으로 해서 하루에 삼십 분도 안 걸리게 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인데, 그거는 몇 시간을 통해서 내가 그 결과물 노출하기 위해서 프롬프트 짜야 되고 또 안 나오면은 또 그걸 다시 수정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되게 큰 부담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저는 그 강의는 퀄리티가 높다고 생각해요. 근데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진짜 소수. 여기는 지금 다수잖아요. 다수가 돈을 벌고 있는 결과물을 내고 있는데 그 장벽이 굉장히 낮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것은 확실하다.
아까 돈보라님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거 세팅할 때 힘들었다고.
음.
저도 진짜 핸드폰 몇 번을 집어 던지고 싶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를 하는 도중에 되게 힘들었던 거를 제 아내가 보니까 하고 나서 이렇게 수익 내서 보는 거 보면 아, 오빠 진짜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세팅을 일주일 안에 다 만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바로 그냥 이렇게 수익이 만들어지죠.
음. 음.
감자님 강의를 지금 수강하신 분들 중에서는 포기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이게 놀라운 사실이 하나 뭐냐면 수강을 하면 이 세팅까지는 거의 다 해요. 그걸 제가 일 주차에 일부러 강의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사람들이 행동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왜냐면 일 주차 때가 제일 의지가 불타오르잖아요. 그리고 조금 늦는 분은 계시지만 제가 늦으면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포기한 사람은 없어요. 어떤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냐면 주식 한 번도 안 해보고 그 주식 무서워하는 사람들, 그리고 적금 예금만 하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만족도가 훨씬 높아요. 뭐야, 이런 수익처가 있었어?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근데 공모주 경험했다고 동그라미 친 분들도 보통 공모주를 대형 공모주만 하고 짜잘한 공모주는 안 해. 언제 하셨어요? 그러면 한 저 한 삼, 사 년 전에 조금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아, 이걸 그냥 계속 들어갈 수 있네? 라는 걸 하나 캐치하게 되고 좀 만족을 하죠. 이 부업으로 당연히 엄청나게 뭐 드라마틱한 결과를 내진 않지만 이거는 잃지 않고 최소한의 시간으로 버는 부업이란 말이에요. 공모주는 확실히 상방은 막혀 있어요. 뭐 이걸로 뭐 천오백, 막 이천 이렇게는 힘들 것 같아. 많이 벌어도 오백? 제가 이번 달에 한 사백 얼마 번 것 같아요. 적을 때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어, 근데 이거를 무시해요. 우리가 일억 빌려서 대출금 갚으면 사십만 원인데 그 막 대출금 갚는 거에 허덕허덕 거리면서 이거에 대한 걸 무시한다? 저는 좀 생각을 좀 바꿔야 하지 않나.
아, 원래 사실 저, 제일 궁금했던 거는 보통 이제 감자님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은 코칭을 듣고 이 코칭에 대한 만족도가 있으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소개하거나 추천하는 거면 해봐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넘어온 분들이 많은데 월동님은 사실 되게 좀 특이한 케이스 아닌가요?
아니야, 근데 아니요. 생각보다 많아요.
아, 돈보라 패싱이 많아요?
돈보라 패싱 많아. 뭐냐면 나는 지금 집이 있어. 그래서 지금 당장 코칭은 필요 없어. 근데 이제 저기 보다 보니까 서초감자라는 사람이 공모주 뭐 이런 걸 한대. 어, 나랑 좀 잘 맞겠다 해서 패싱하고 온 사람들 많아. 왜냐면 여기는 아직 지금 때가, 왜냐면 필요할 때 가야 되잖아.
맞아요.
그래서 사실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희가 부동산 채널이다 보니까 감자님 <laughs> 컨텐츠는
<laughs>
죽을 쓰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나만 나오면은 갑자기 조회수 그냥
감자님 되게
어,
떡나네.
감자님 진짜 재밌는 분인데,
알고리즘이. 어.
그래서 라이브도 안 나오시는구나.
그래도 안 나와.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조금 궁금했었어요. 그리고 그 일기시면 감자님 후기도 없고.
솔직히 확신을 가지고 시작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도 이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이렇게 찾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증인이 있다는 걸 알고 조금 믿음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해서 매수를 하신 분이 계시는구나, 이런 방법도 있구나라는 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운 좋게 저한테 되게 잘 맞았던 거고 음. 수익이 더 크게 났던 거고.
너무 고마운 게 사실 내가 모시는 이유 중 하나가 멤버십 방에서도 나 대신 씨에스를 되게 <laughs> 많이 해줘. 진짜. 네.
챗봇, 챗봇.
진짜 감사하네.
진짜 너무 감사하게 내가 진짜 막 바쁠 때도 다 답변해 주시고, 그게 거의 다 이 엄청난 그 시행착오를 겪은 다음에 한 분이라서 거기에 진짜 한참 막 고생 고생 해가지고 진입장벽을 높게 한 분들이 정말 경험이 많아.
<laughs>
그러니까 씨에스를 많이 해주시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내가 생각했을 때 커뮤니티의 힘이야.
근데 연금저축펀드는 이제 원래 이제 그쪽 금융계에서 일을 하셨으니까 더 잘 알고 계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지금 감자님이 해주는 이런 방법은 좀 달, 다른가요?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공모주 수익이 없었으면 연금저축펀드를 알고는 있었어도 안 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계속 그게 돈이 묶인다라는 생각이 계속 컸기 때문에 당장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걸 알고 있었지만 나중에 써야 되는 돈이니까 이게 육백, 구백이 묶인다라고 생각해서 안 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부가적인 수익이 생기다 보니 이걸로 할 여력이 생겼다라고 좀 해서 공모주 강의 자체가 연금저축펀드를 할 수 있는 확신이 들게 해주지 않았나라는 생각 들어요.
음, 음.
그 일 대일 멘토링 하면서 대부분의 분들의 만족감을 느끼는 게 어떤 포인트에서 내가 만족감을 느끼는 줄 알아? 내가 연금 세팅을 그렇게 딱 해주면은 안정감을 느껴요. 내가 이렇게 넣으면 육십 살 이후에는 일 안 하셔도 돼요. 이 세팅을 딱 끝내준단 말이야. 그럼 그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끝이냐면, 아, 내가 지금 서른다섯 살부터 한 이십 년 정도만 일하면 되구나. 그럼 난 이때 여기만 열심히 일해야지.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부족하세요. 이 부분 그러면 이렇게 저희 만들어 볼까요? 아니면 월 한 육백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들 입장에서 그게 세팅이 이미 끝나니까 우리는 그 중간, 중간만 채우면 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좀 답답해 하냐면, 저 잉여 자금이 안 나와요. 지금 부동산에 묶여가지고 또 육아휴직하고 이래서 내가 번 돈을 다 지금 지출하고 있는 거야. 지금 막 아내랑도 막 좀 더 더 지출을 줄여야 해 마네 이런 분들 싸운단 말이야. 그럼 내가 딱 보니까 이분들은 싸울 게 없어. 좋은 자산을 가지고 있고 연금 세팅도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세팅이 끝나. 근데 지금 이 현금 흐름이 안 도니까 미치는 거야. 그럼 내가 여기서 지금 그렇게 미칠 필요 없어요. 이러면 이분들이 갑자기 오? 그러네요. 저희가 그렇게 아둥바둥 안 살아도 되네요 라고 다시 피드백을 받아. 그러니까 저는 그것 때문에 이 일 대일 멘토링의 만족도가 높지 않나 싶어요.
감자님의 멤버십은 일 회입니까?
어, 한 번이에요. 연금저축을 듣는 분이 대차대조표랑 현금흐름표를 작성하고 저한테 이제 신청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개별주에 돈이 크게 묶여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수익이 나는 상황이었어요. 감자님께 작성해드릴 때는 수익이 안 나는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좋아져가지고, 근데 감자님이 거기서 딱 캐치해준 게 리스크를 전 전혀 관리 생각 안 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개별주다 보니까 또 특히 국내 주식이다 보니까 리스크가 엄청 큰 건데 저는 그냥 낙관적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개별주에서 나올 수 있는 수익이 더 클 거라는 그냥 가정만 하고 있는 상태에서 장밋빛 미래만 생각하고 있다가 그걸 딱 들으니까 처음에는 반감이 생겼거든요. 근데 굳이 이걸 왜 팔아야 돼? 지금 손해보는 것도 아닌데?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거를 깨주셨어요. 근데 그 깨주실 때 제가 이해할 수 있게 차근차근히 빌드업을 해주시면서 깨주셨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바로 그 다음날 정리 다 하고 그걸로 이제 이제 다음 달부터 이제 증거금 쓸 수 있게 활용을 하니까 그걸 리스크를 없앤 거죠. 그런 건 전 개인적으로 밑에 멘토링에서 제 투자 방향을 선명하게 만들어줬다는 게 되게 좋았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 적으면 적은 나이지만 이제 사십 대가 됐고 가장이잖아요. 이제 우리는 슬슬 지키는 투자를 해야 돼요. 무너지는 투자를 하면 안 돼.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어요?
걸 되게 오래 갖고 있다가 그게 한번 되게 바닥을 쳤을 때 제가 그 일억 오천으로 한번 확 물타기를 해서 수익이 되게 크게 났어요.
아, 음.
그래서 되게 되게 좀 위험한 스타일이었어요, 저도.
아, 진짜 위험하게 <laughs> 서핑을 이빠이 하셨네.
네.
그게 그냥 장점에 그걸 쓰신 거야.
맞아요. 장점이 있어서 버틸 수 있다라고 이런 식으로.
장점에 자기는 버티는 힘이 있대. 근데 그거 구 년 버텼다 했죠. 그래서 내가 그게 봐, 생각해봐.
음.
그게 구 년 버텨서 이 정도 수익은 그건, 그건 사실 잃은 거야.
그렇, 아.
근데 그거를 장점에 쓰셔서 내가 아, 이걸 깨야겠다. 그냥 정신승리야. 삼십 퍼센트 떨어졌어. 어, 난 버티는 힘이 대단해. 근데 만약에 또 오십 퍼센트 떨어졌어. 음, 난 버티는 힘이 대단해. 이게 말이 되냐고. 그러면 진짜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
그 자산의 가치를 우리가 평가할 수 없는 상황에서 버티는 건 그건 손실이다 이거지.
그렇지. 사실은 투자가 아니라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야. 처음에는 진짜 저 수익 났는데요. 저 지금 몇 천 벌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게 건, 건방지게 얘기했어요.
네, 그래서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수요자 입장에서 확실히 멘토링이 좋아요. 확실히 좋은데 사람들은 이제 굉장히 이렇게 오피셜한 컨텐츠에서 뭔가 정답지를 항상 찾으려고 해요. 왜냐면 그것은 공짜거든요.
음...
거기선가 뭔가 자기가 깨닫는 게 있을 거라고 착각하지만 이런 거 있죠. 예를 들면 부동산이 이 년 지나면 계속 갈아타면 저도 좋다고 생각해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면 또 안 되는 시장도 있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건 이렇게 멘토링이어야만 되거든요. 음. 우리가 뜯어보고 이 사람 성격 그리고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색안경 이런 걸 싹 다 봐야 되는데 그냥 자산의 현황이라든지 지금 현재 시장의 상황만 보고 우리가 이렇게 사실 오피셜하게 이야기하기는 힘들어서 음. 좀 멘토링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진짜 큰 벽을 하나 깼다는 느낌이 드네요. 실제로 이렇게 진짜 결과를 내고 있다는 걸 감자님을 통해서는 전 너무 잘 알고 있었고 이제 저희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을 항상 올려주시니까 아 진짜 이게 결과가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진짜 와서 뵈니까 자신감이 생기신 분이다라는 느낌이 딱 들어요.
어.
그 현금 흐름을 통해서. 그게 너무 뿌듯하고 천사 같으세요. 날개가 보이지 않아요. 아니, 날, 날, 날개가 없는 천사 같아요.
왜 안, 왜 안 보여? 왜 안 보여?
여유가 생기고 제 친구들도 올해 초에 저를 봤던 친구들과 지금 저를 보는 친구들이 말하는 게 되게 달라요. 말하는 투나 되게 여유로워졌다라고 얘기해요.
오, 그래요?
네. 제 생명의 은인입니다, 진짜. 아, 제가 맨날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아,
이건 뭐 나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표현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감자님한테. 정말 너무 감사해서.
오, 앞으로, 앞으로 난 여기로 나가겠다 하는 명확하게 정해진 목표가 있으십니까?
우선적인 목표는 이제 서울 수도권에 등기를 치는 건데 아직 토허제 때문에 좀 많이 밀린 느낌이 들어서 그냥 그때까지 꾸준하게 이제 종잣돈을 모아야겠다, 잃지 않는 투자를 이뤄나가야겠다 생각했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돈보라님 레버리지를 통해서 서울 등-, 수도권 등기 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잠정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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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이렇게 이제 현금 흐름으로 진짜 결과를 내셨던 월동님을 모시고 왔는데요. 저희 채널이 사실은 부동산 채널로 알려졌지만 현금 흐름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산을 가지고 있는 것과 그리고 이제 현금 흐름을 유지하는 것, 이 동시에 밸런스가 맞춰졌을 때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걸 지금 이루어 나가고 계시는 월동님을 이렇게 모시고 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또 공모주 스펙주 강의 시작하니까요. 많은 분들이 현금 흐름 만드셔가지고 또 좋은 자산을 가꾸어 가시고 또 일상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돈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은 감자님이 요즘 들어서 좀 잘생겨 보여요.
그러니까 감자님이 근데 약간 낯빛이
음. 아,
아니
괜찮아요.
저 원래 잘생겼어요.
근데
<laughs> 눈으로 욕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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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를 굳이 할 필요 없잖아.
아니 근데 와이프가 눈이 높아. 아니, 그러니까
<laughs> 본인들 그걸 자기
아니, 아니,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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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입으로 그러면 어떡해.
아니, 아니, 근데, 아, 그래, 아니, 그래, 아, 잠깐만.
나, 나한테도 맨날 내, 내가 잘생겨서 결혼한 건 아니지. 아니 아닌데 와이프는 잘생긴 분을 좋아해요.
어, 얼굴 보고 결혼한 거 아니에요?
근데 감자님이 요즘에 진짜